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Welcome to Throwback Thursday. 천육백삼십이 년 팔월 이십구일은 서양 철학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상가 중에 한 명인 그의 자유주의 사상이 현대 민주주의의 근간을 이루었다고 하는 존 라크의 생일입니다. 개인의 권리를 중요하게 생각했던 라크는 통치론 Two Treatises of Government에서 인간은 자유롭고 평등하며 누구나 생명, 자유, 재산을 지킬 권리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신 분이 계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받은 자유와 또 승리는 우리가 매일매일 누리는 은혜라고 믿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한 말씀은 다니엘 십이 장 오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삼백팔십팔 장 마귀들과 싸울지라 삼 절을 부르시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나 다니엘이 본즉 다른 두 사람이 있어 하나는 강 이쪽 언덕에 섰고 하나는 강 저쪽 언덕에 섰더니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위쪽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냐 하더라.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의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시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을 지낼 것이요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씨에스 루이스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전부 다 이 악한 영의 일로 해석하는 것도 건전하지 못하지만 악한 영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더 큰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요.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크게 작게 영적인 싸움과 혹은 갈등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야만 되는가? 어떤 영적인 전쟁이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영역 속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리고 우리는 그 영향권 안에 있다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칠 절 후반절에 보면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권세가 깨지는 그 시간이 있다는 것이죠. 즉 이거를 어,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우리의 삶 속에 패배를 경험하고 어떤 넘어짐과 또 영적으로 아주 어, 슬럼프에 빠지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는데, 왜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칠 절에 보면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고 있다. The secret of lawlessness. 이것이 이미 활동하고 있다. 즉 악한 영의 역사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막는 힘이 있다는 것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군 천사를 보내서 이 영적인 싸움이 우리의 삶 현장에서 치열하게 일어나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주관하시면서 악한 영의 역사 속에 우리에게 영향을 주지만, 그때마다 오늘 여기 다니엘의 환상에 나와 있는 것처럼 미가엘 같은 이런 천사장을 보내서 우리를 지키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또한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때, 두때, 그리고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깨어지는 순간이 있다. 이 말은 어, 한때, 두때, 반때 합치면 어, 세때 반이 되는데 어, 짧은 시간을 상징합니다.
어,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라 짧은 시간 동안에 성도들의 권세가 깨어지는 짧은 고난의 시간이 있다. 어, 영원할 것 같지만 잠시 후면 끝난다라고 하는 상징적인 표현이 한때, 두때, 어, 반때라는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어, 이 시간을 이야기할 때 당신의 주권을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북한은 남한하고 시간이 삼십 분 틀리다는 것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랑 같은 시간을 쓰지 아니하고 삼십 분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한에서 일곱 시면 뭐 북한은 여섯 시 반인가 뭐 이럴 겁니다. 어, 중국은 어떻습니까? 어, 그 큰 나라가 어, 미국같이 뭐 동부, 중부, 서부 스탠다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북경 그 하나로 통일하지 않습니까? 중앙 집권이라는 것이죠. 어, 시간을 통해서 어떤 주권적인 영역을 선포하고 주권적인 영역을 장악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한때, 두때, 반때, 반때, 이 무슨 말일까? 하나님이 이 시간의 주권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지 않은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컨트롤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붙들고 있는 이 시간, 짧은 시간이 지나면 이 모든 대단원의 막을 우리 하나님께서 내리면서 심판하는 그때가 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 보십시오. 내가 듣고 깨닫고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하니. 결국 이와 같은 고난의 끝에 뭘 기다리고 있는가? 이 결국이 영어로는 purpose, 어떤 목적. 왜 우리가 어떤 목적을 향해서 이런 고난도 당하고 지금 지나가고 있는 것일까라고 생각해 봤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십 절에 보시니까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 모든 어, 악한 자들이 승리하는 것 같은 이 거품을 제거하고 심판하는 날이 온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어떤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어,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이냐? 계속 어, 어, 믿음의 길을 가라. 중단 없이 믿음의 길을 가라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을 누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때, 두때, 반때면 끝납니다. 고난은 짧게 끝날 것입니다. 이 시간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믿음 가운데 내가 했던 이전에 행했던 믿음의 길을 계속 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의 짧은 기간을 넉넉히 통과하도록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